안녕하신가요, 레벤톤입니다. 오늘 한번 마인크래프트에서 아주 기분이 좋아질 되게 satisfying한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! <laughs> 우와! 이거 보세요. 오! <laughs> 와, 이게 뭐야, 이게. 오, 야, 이거. 이야. 이야. <laughs> 야, 기분이 진짜, 와, 너무 좋아요, 진짜. 와, 진짜, 와. 야. 야, 스티브 웃는 거 봐, 이거 너무 좋아가지고, 실실 웃네, 이거 봐, 이거 봐. 이야, 이거 보세요, 여러분들. 아주 엄청나죠? 아주 기분이 엄청나게 좋아져가지고, 이 경험치도 지금 날고 있습니다. 이따구로. 야, 이거 보세요. 이쁘다, 진짜, 이거. 와. 네, 보다시피, 마인크래프트에서 제가 경험치 렉을 좀 없애봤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것이 가능했던 것입니다. 네. 이상, 레벤톤이었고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